하와이안 펀치를 마시자.
펀치!
젊음을 부르는 하와이안 펀치.
펀치! 즐거운 기분
펀치는 사과를 넣어 만든 알카리 음료예요.
넘쳐요. 예!
사과의 싱싱한 맛 넘치는 알카리 음료를 마시자. 뜨거운 가슴 시원하게 마시자.
맛이 부드러워요. 도트락 펀치.
자연의 싱싱한 맛 바로 세븐업. 짜릿한 세븐업. 신기하고 정말 깨끗해. 세븐업 마셔요. 세븐업 즐겨요. 시원하고 정말
사이다라고 부르셔도 좋지만 세븐업이라 불러주세요.
정통 사이다 세븐업.
아름다운 해변에서 처음으로 느꼈어요 당신을 사랑하는 마음.
상큼한 맛 오란씨.
아름다운 날들이여 사랑스런 눈동자여 오오오 오란씨 오란씨 타임.
나이키의 새로운 매혹, 맥시 에어로빅. 부드럽게 유연하게. 젊음을 표현한다. 맥시 에어로빅. 젊음의 리듬. 나이키 맥시 에어로빅. 마시자 참 맛있네요 틴. 오렌지 복숭아 싱싱한 젊음 싱싱한 젊음 참 맛있네요 틴.
부드럽게 살아나는 곡선, 그것은 여자의 매력. 파스텔 색조에 머무는 시선, 그것은 여자의 센스. 바다의 패션을 즐긴다. 부드러운 곡선, 색상은 파스텔. 비비안이 주장하는 올여름 수영복 패션입니다.
나의 매력 나의 센스 비비안.
사랑하는 사람끼리 언제나 즐거운 곳에서는 누구라도
짜릿한 이 맛 칠성 사이다. 정다운 이 맛 칠성 사이다. 언제나 칠성 사이다.
맑고 깨끗한 무색음료 칠성 사이다.
첫 번째 그 맛, 고소한 단맛 바밤바. 두 번째 그 맛, 달콤한 꿀맛 바밤바. 바밤바.
우리 곁엔 언제나 화밤바 상품. 변함없는 이 맛. 우리 엄마도 즐겨 드셨던 해태 바밤바.
강력한 소화제가 새로 나왔습니다.
제스탄.
소화력이 문제입니까? 고기 소화에 자신이 없으십니까? 가스가 차서 속이 거북하십니까? 제스탄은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켜드립니다.
소화, 이담, 가스 제거의 삼중 효과 제스탄.
소화제가 이쯤은 돼야죠.
종근당 소화제 제스탄. 새로운 의욕으로 가득 찬 젊음 카파. 젊음의 시간이 카파로 시작된다. 새로운 품질, 새로운 디자인, 삼성 카파 시계. 카파는 삼성의 첨단 기술로 만듭니다. 삼성 시계.
전문 스포츠와 프로 월드컵. 훈련은 차갑게, 투지는 뜨겁게. 전문 스포츠와 프로 월드컵. 게임마다 명승부. 진정한 프로는 승부로 말한다. 프로 월드컵.
데이웨어. 비너스 데이웨어. 아래 위가 따로따로 필요할 때마다 입으세요.
데이웨어 비너스 데이웨어. 데이트하는 날 입으세요. 비너스 데이웨어.
멋쟁이 여자들은 오늘부터 데이.
비너스 데이웨어 사랑해.
해피니스.
날만 더워지면 너 없인 못 살아.
까미로 밀어 밀어 까미로.
얼음알이 아자자자 가슴까지 오싸.
까미로 시원시원한 까미로.
더위와 갈증 내게 맡겨다오다오다오다오.
까미로 옆에 까미로 추울 거다.
미국으로 가십니까? 이제 미국 여행이라면 팬암입니다. 매일 미국으로 가는 항공 팬암. 하와이, LA, 샌프란시스코, 뉴욕, 그리고 다른 주요 도시와 남미까지 단 한 번의 수속으로 즐겁고 편안하게 모십니다. 미국을 잘 아는 항공 팬암.
팬암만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라피네 이사벨.
태양 속에서도 깨끗하고 하얀 피부. 여름 피부를 지킨다. 이사벨 안탄 화장품. 안탄 얼굴 하얀 피부. 이사벨 안탄 크림, 이사벨 안탄 화장품.
라미 화장품.
대감님은 대감님인데 오징어 대감. 오징어 순살고기. 쫄깃쫄깃 야들야들 기가 막힌 맛이로구나. 얼씨구 좋다. 동원 오대감 구이.
델몬트 오렌지 드링크.
황금빛 날개 펼쳐라, 꿈을 펼쳐라. 아름다운 젊은 날에 즐거움 나눠요.
델몬트.
아름다운 젊은 날에 즐거움 나눠요.
세계가 즐기는 이 맛.
델몬트.
피부로 느끼는 해조의 신비. 바이오 쿨. 감각도 신선하게, 싱싱하게. 해조류 성분의 미용 효과가 피부에 새로운 젊음을 전해줍니다. 아모레 바이오 쿨. 태평양 화학. 산뜻한 자연의 감촉 아쿠아 크림.
세상을 꽁꽁 얼려버릴 수 없을까? 사바사바사바 드디어 성공이다!
삼강 보사바.
한 입 깨물면 웃싹해요.
사바사바 보사바.
야? 모양도 네 가지 참 재밌네요.
시원한 걸 원하시면 사바사바 보사바.
삼강 보사바.
랜드로버의 여름. 지금 세계 물결이 밀려온다. 랜드로버. 신선한 파스텔 컬러의 새로운 색채감으로 랜드로버. 산뜻한 디자인 감각에 젊음은 충만한다. 랜드로버. 이 여름 랜드로버의 신선한 색채에 흠뻑 젖어보세요. 젊음의 색채 감각 랜드로버 샌들.
또 앵콜이야? 아, 왜 그거 있잖아.
서주 앵콜바.
모형놀이도 하는 앵콜바.
노래 앵콜이 아니라 앵콜바야. <laughs> 맛있어서 앵콜.
재미있어서 앵콜.
서주 앵콜바.
빙글빙글바도 맛있어요.
자, 푸마와 함께 즐거운 세계로 갑시다.
마음을 활짝 열어놓고 저 넓은 세계로 함께 가요. 푸마와 함께 가요. 푸마와 함께 가요.
푸마, 독일이 자랑하는 스포츠의 명품 푸마.